러닝은 저한테 단순한 운동뿐만 아니라 어, 저 자신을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.
뛰고 나면 우선 스트레스를 많이 잊게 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내가 이만큼 뛰었다는 성취감을 느낄 수 있어서 네, 즐거움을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.
위에서 아래로 내려갈게요. 머리 위아래 돌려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다리 길게 돌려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피알씨는 저희 포항 러닝크루의 약자고요. 어, 생긴 지는 한 구 년 정도 됐고, 어, 아마 포항시 내에서 가장 그 청년들이 많은 곳이라고 자부할 수 있는 곳입니다.
포항에 오게 됐을 때 뭐 한 이, 삼 년 정도는 조금 어, 심심하게 혼자 지냈었는데 러닝크루 활동을 하게 되면서 그 운동을 같이 할 수 있는 이제 지인들이 생기면서 포항에서의 삶이 되게 재밌어지고,
많은 또래 친구들을 만날 수 있었고 서로서로 응원을 하고 격려를 하면서 뛰다 보니까 또 즐거움을 많이 느끼게 될 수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러닝을 하러 오시는 분들이 이제 포항이라는 도시를 좀 매력적으로 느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, 또 이제 저희 크루원들이 많이 참가를 하면서 저희의 어떤 파이팅 넘치는 <laughs> 에너지를 받으시고, 아, 포항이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 곳이구나, 러닝에 대한 열정이 많은 곳이구나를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.
포항 러닝크루 같은 경우는 어, plogging이라는 뛰면서 쓰레기를 줍는 환경적인 활동도 하고 있고, 작년 같은 경우는 방범 러닝크루라고 해서 저희 남부경찰서와 같이 방범 진단 및 뭐 씨씨티비 같은 고장난 부분을 이제 함께 진단하는 프로그램도 하였고, 매년 연말마다는 이제 연탄봉사 활동을 하면서 이제 따뜻함을 이제 좀 전하는 이런 사회적인 활동도 같이 하면서 이제 러닝크루를 하고 있습니다.
지금의 와이프를 이제 PRC 러닝크루에서 만나게 됐는데요. 그 이십이 년 사월이었는데 제가 이제 매니저를 하고 있었던 그 시즌에 신규 회원으로 이제 가입하게 되면서 썸을 좀 타고 이렇게 연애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. 예. 저는 이제 영일대 해수욕장 코스를 제일 좋아하는데요. 바다를 끼고 있어서 뭐 아침에 일출을 보기에도 좋고 저녁에는 또 밤바다의 그런 것들을 느끼면서 달리기에도 좋은데, 또 이제 러닝 도로가 잘 깔려져 있어서 뭐 남녀노소 초보 누구나 할 것 없이 안전하게 달릴 수 있는 것 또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저는 개인적으로 형산강에서 송도 운하 방면으로 뛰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아무래도 포항이 제철소로 유명하잖아요. 근데 이렇게 밤에 야경을 보는 게 굉장히 또 재미가 있더라고요.
저는 철길숲 코스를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잘 달릴 수 있게 길도 잘 닦여 있고 어, 봄에는 벚꽃이 피고 가을에는 단풍이 피면서 사시사철에 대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좋은 코스라고 생각합니다.
우리는 포항에 살아요.
푸른 바람처럼 그런 너이기를.